CCS충북방송은 송기섭 군수가 이끄는 진천군 행정의 3년 성과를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이번 시간은 첫 번째로 수도권과 충청권의 넓은 교통망을 제공하고 지역 경제에도 파급 효과를 가져올 중부권 광역급행철도와 관련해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정서영 기자입니다.
청주국제공항에서 열렸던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조기 착공 결의대회. 송기섭 진천군수를 비롯해 전국 7개 자치단체장들은 중부권 광역급행철도의 조기 착공을 결의했습니다. 특히 민자적격성 조속 통과와 조기 착공을 촉구하는 공동건의문 서명식도 진행했습니다.
저는 국토교통부에서 30여 년간 근무하면서 도로, 철도, 항만, 공항 등 도시 인프라 SOC가 도시의 역사, 운명, 경쟁력을 바꿀 수 있는 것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충청북도와 진천군의 100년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조기착공 결의를 기쁘게 생각합니다.
정부는 최근 중부권 광역급행철도를 JTX라는 이름으로 민자적격성 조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진천군이 주도적으로 추진해 기존의 재정 노선이 아닌 민자 노선으로 철도망 구축 계획을 선회한 것입니다.
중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재정사업으로 추진키로 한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를 대체해 민자사업 주체가 바뀌었습니다. 가장 큰 이점은 정부 대신 민간에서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는 철도 사업에 대한 지자체 부담이 매우 줄어든 것입니다.
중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서울 잠실에서 출발해 청주국제공항을 거쳐 오송까지 이어지는 총 134km 노선입니다. 사업비는 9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노선의 위치가 화성시 동탄에서 시점이 서울 잠실로 바뀌면서 노선의 총 연장이 78.8km에서 134km로 늘어나고 예산도 2조 3천억 원에서 4배가 증가한 9조 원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또 기존의 단독 노선이 아닌 복선으로 계획되어 더 많은 승객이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 서울 잠실에서 청주국제공항까지 환승 없이 1시간이면 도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천군은 중부권 광역급행철도를 통해 수도권은 물론 충청권 주민들에게 빠르고 넓은 교통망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경제와 산업에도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지역에 미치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서쪽에 치우쳤던 철도 인프라가 국토의 중앙으로 교통축이 옮겨지면서 충북을 관통하게 되고, 충북은 신수도권의 관문이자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 권역으로 자리를 잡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하나가 국가로서는 수도권 집중 문제를 해결하고 충북은 100년 미래 먹거리를 얻게 되는 셈입니다.
작은 기회를 커다란 성과로 만드는 진천군. 중부권 광역급행철도가 만들어낼 미래산업지도에 관심이 끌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서영입니다.